충격적인 독수리에 대한 5가지 사실. 첫째, 독수리는 비록 크고 강한 날개를 가졌지만 실제로는 매우 가벼운 동물입니다. 이는 공기 저항이 적게 받도록 날개가 넓고 가볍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독수리의 눈은 인간보다 2배나 크며 아주 먼 거리에서도 작은 물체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양쪽 눈을 이용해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셋째, 독수리는 뛰어난 사냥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하늘에서 높이를 뛰어내려 새로운 먹이를 잡아내기도 합니다. 넷째, 독수리는 노름 먹이를 두려워하지 않고 물고기를 잡을 때도 있습니다. 물 위를 미끄럽게 하는 물고기를 눈에 띄지 않는 방식으로 잡아먹습니다. 다섯째, 독수리는 모성애적인 동물로 유난히 자신의 새끼를 보호하는 데 주력합니다. 새끼가 위험에 처할 경우 그들은 목숨을 걸고도 새끼를 지키려고 합니다. 이상 독수리에 대한 충격적인 5가지 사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